So I told that girl I'm gonna slaughter it.
내가 뭘 본 거지?
씨. 오오오오.
일단 나,
오오오.
아니 대리가 먹고 있다길래.
일단 난 몰라.
민호야 빨리 와 가자.
아니 무슨 불고기였는데.
자, 죽음의 다리 건너기 시작해야겠지.
이야.
아하! 야타 살았다.
아, 진짜.
<laughs> 뭐야, 다 비상구로 가네.
우린 여기로 갈까?
그래 그래. 쟤네 내 우리 둘이지.
아, 그래.
너 옷을 왜 주황색을 입었니?
어?
들어가자.
바뀌었나 보다.
아싸.
오,
어? 달걀 거품기가 있어. 어디 있는 거야 이거? 어? 어, 주어져?
꺼냈어.
어, 왜 문이 연결돼 있다 이번엔.
아이고.
어, 까, 어, 어, 왜 깜짝아.
아,
어, 우리 불 끄고 나갈까?
난 지금 꿀잼 같고요.
오, 도망쳐!
<laughs>
<laughs> 좋은데. 놓고 올까?
어허?
음, 집에 놓고. 어, 얘 나왔다. 잠깐만, 도플갱어인가? 민우인데?
조용, 조용.
산이랑 재영이 죽었어.
어, 어, 뭐라고?
재영이가 너한테 먹혀 죽었어.
아, 그래?
산이는 도망치다 낙사 있고.
재현, 재현인?
몰라.
대현이는? 아니 뭐야. <laughs> 난 줄 알았어? 목소리 내고 왔나?
어? 아니 그냥 내 재영이 가두려고 막 문 닫고 넘으려고 하고 있었는데 <laughs>
어? 아, 궁금한데 상황이?
아, 뒤에 너가 있어.
함선으로 가자.
하면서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입에서 피를 토해.
음, 우리 여기서 오른쪽에. 뭐야, 이거 누구야?
뭐야?
어?
어? 이게 도플갱어 아니야?
누구?
너 앞에.
이거 민호잖아.
그래?
민호가 도플갱어.
오, 예, 예,
야, 쟤는
어, 얘는 얘는 진짠데?
예. 태현이 대현인데?
대현이다.
아, 태훈준 씨.
아니 어떻게 팔에 들고 뛰어?
어, 그러니까 너 어떻게 팔 들고 뛰어?
대현이가 아니잖아.
그러게.
불개잖아.
태현이 아니네?
야, 얘 도플갱어인데?
도플갱어잖아. 어. <laughs> 왜 함선 저기 있네? 이거 어떻게 했, 승민아?
어라푸셔?
민호가 끌고 간 거 아니야, 함선으로? 어, 출발한다.
아니, 여기.
야, 못 탔어!
야, 야, 야.
야, 야, 야! 야! <laughs> 우리 어떡해?
아니, 아니,
아니, 이게 뭐야?
김민호가 아니 민호가 도플갱어 끌고 들어가.
아니.